22장 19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92페이지 이사야서 22장 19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를 낮추리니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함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새벽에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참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속에 넉넉히 이기는 단 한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늘 기도의 자리에서 발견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다시 한번 아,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구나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내 인생이 되어지는구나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믿는 아버지 그런 삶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탁하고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430명 이상이 출입하는 교회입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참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 넉넉한 은혜를 각 사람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자리에서 나에게 맡기신 일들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오는 아침이지만 출근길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심령도 지켜주셔서 겨우겨우 일터로 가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터에서도 역사하신 줄 믿고 기대함을 가지고 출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연로한 우리 부모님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잘 자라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경학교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귀한 영혼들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강단을 지켜주시고 이곳에서 말씀이 잘 선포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기도 제목 되게 하시고 일상 가운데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다 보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강해 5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무리 잘 박혀있는 못도 때가 되면 삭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단단한 벽에 잘 박혀있는 못도 때가 되면 삭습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전체 본문의 흐름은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와 남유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들에 대한 심판 경고를 주고 있는 흐름 안에 특정한 두 사람, 셉나와 엘리아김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갑자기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는 먼저 셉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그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나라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고 동시에 왕궁의 관리를 맡은 사람입니다. 매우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권세도 막강한 사람이지요. 근데 그가 그 자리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 지위와 권세를 가지고 백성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하여 묘실을 파는 일에만 열심이었던 것이지요. 지금 나라는 앗수르의 산헤립 왕에 의하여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앗수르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상황인데 뭘 하고 있습니까? 고작해야 자신을 위하여 가장 좋은 자리에 묘실이나 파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그런 셉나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집에 수치를 끼치고 있는 자구나. 내 영광을 위하여 백성들의 안위를 위하여 그 자리에 세워놓았더니 그저 너만 챙기고 있구나. 너는 내 나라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러면 심판을 경고하시고 그 심판은 머지않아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셉나에게 입혔던 옷을 벗겨서 엘리아김이라는 사람에게 입혀주시는데 그는 또 어떤 사람입니까? 20절 말씀 보면 그날에 내가 힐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셉나라는 사람을 소개할 때는 누구의 아들 셉나 이런 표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아김은 힐기야의 아들 하고 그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아버지를 소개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가문이 좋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그 아버지를 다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셉나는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가문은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힘을 다해 자신의 묘비를 꾸미면서 자신의 가문을 세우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질없는 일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셉나 대신에 엘리아김을 세우면서 그의 가문만 언급한 것이 아닙니다. 또 이렇게 부르지요. 내 종 엘리아김, 내 종 엘리아김. 이사야서에서 내 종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그냥 평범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가리켜서 내 종 이렇게 불렀고, 60장 뒷부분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가리켜 내 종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나중에 바벨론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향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바사왕 고레스를 부를 때 내 종이라고 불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40장부터 55장까지 그 유명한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그 메시아를 가리켜서 하나님이 내 종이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엘리아김을 가리켜 내 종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 그만큼 충성스럽고 귀한 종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께 적용되었던 호칭을 지금 엘리아김에게 적용시켜 부르고 있다는 것만 봐도 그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보면서 내 종 오재호 목사 이렇게 불러주시면 얼마나 감격스러울까. 이 세상에 붙여주는 그 어떤 호칭하고 비할 데가 없지요. 하나님이 넌 내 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사모합시다. 이 세상에서 불러주는 호칭에는 그렇게 욕심을 내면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고 불림받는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이걸 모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성가대가 찬양한 것처럼 아버지 집에 문지기로만 있어도 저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이 땅에는 세상 욕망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종 아무개.
근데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하나님이 엘리아김에게 어떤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21절 말씀 보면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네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엘리아김이 남유다 모든 사람들에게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셉나라는 사람에게 가장 모자랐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 높은 자리에 하나님이 세워주었는데 셉나에게 가장 모자란 것, 그것은 바로 아비의 마음입니다. 셉나에게는 아비의 마음이 없었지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어떤 것입니까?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아끼지 않습니다. 자기 인생이 없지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돌보고 그 맡겨진 사람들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것을 헤아리지 않는 아비의 마음이 셉나에게는 없었던 것이지요. 모든 것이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엘리아김은 달랐어요. 부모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백성들을 잘 돌보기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는 아비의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 어떤 교회보다도 은사가 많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성도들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이런저런 능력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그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죄다 뭐 했습니까? 자기를 돋보이는 일에만 열심이었습니다. 그 은사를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늘 갈등과 분쟁이 그치지를 않습니다. 한마디로 능력은 많지만 아비의 마음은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희생한다는 게 뭔지를 모르는 것이지요. 당연히 싸움과 갈등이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잘난 사람들은 많아서 죄다 남을 가르치려고만 하지 아비의 마음으로 섬긴다는 게 뭔지를 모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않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이런 모습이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 되는 것이고, 부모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야 거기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이고 생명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게 옳다, 저게 맞다, 이런 소리만 늘 들리는 교회 아닙니다. 그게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모습이 절대로 아닙니다. 옳고 맞는 것을 아비의 마음으로 해야 영혼들을 아끼고 사랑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이 있어야 거기서 생명이 태어나고 생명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지요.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사모하며 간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새벽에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교회를 놓고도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기도할 때 내 자신을 놓고 하나님, 나에게 부모의 마음을 주십시오. 부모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길 때 얼마나 이 교회가 정말 따뜻해질까? 하늘 아버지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지체들을 위하게 해주십시오. 일만 스승 중에 하나가 되기보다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부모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우리 안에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어지는 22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아비의 마음을 가진 엘리아김에게 또 이렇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을 것이고 닫으면 열 자가 없을 것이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주셨던 약속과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엘리아김에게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너에게 다윗의 집에 열쇠를 주리니 네가 열면 닫을 자가 없을 것이고 닫으면 열 자가 없을 것이다. 엘리아김이 하나님께 주신 권세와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십시오. 그저 셉나처럼 지위만 높은 게 아닙니다. 엘리아김이 아비의 마음이 있으니까 백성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위하는 것이 다 드러나니까 온 백성들이 그 지위 때문이 아니라 그의 그 아비의 마음을 보고 자발적으로 따르는 거예요. 이게 진짜 리더십인 거예요. 무슨 말만 하면 모두가 다 순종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자기들에게 아비처럼 모든 것을 다 주는 사람이라는 거 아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지위와 권세 때문만이 아니라 아비 같은 그를 존중하니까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힘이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다윗의 집에 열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다윗의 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구약 성경에 면면이 흐르고 있는 다윗 언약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저 자기 묘실을 파는 일에 모든 관심을 쏟아부었던 셉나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신앙적으로도 하나님의 언약에 붙들려 있는 사람인 거예요. 사람이 훌륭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신령한 것에 마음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참 귀한 모습입니다. 그런 엘리아김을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겠다고 말씀합니까? 23절과 24절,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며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이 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행아지까지니라.
여러분, 좀 밑줄 긋고요, 기도 제목으로 좀 삼으십시오. 잘 묵상해 보면 너무너무 귀한 인생이에요. 엘리아김을 단단한 못처럼 딱 벽에다 박아놓고 그 위에다가 모든 영광을 다 걸어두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인생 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맡겨주어도 그 모든 것들이 단단하게 걸려 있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의도가 다 이루어지는 그런 인생 말입니다. 그 당시 문화를 보게 되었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단단한 벽에다가 못을 박아서 중요한 것들을 다 그 위에다가 걸었습니다. 손에 바로바로 닿는 곳에 못을 박고 항아리도 걸고 주전자도 걸고 프라이팬 같은 것도 걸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쉽게 쉽게 꺼내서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엘리아김을 얼마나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시는지 좀 보이십니까? 안전한 곳에 잘 박힌 못처럼 견고하게 세워놓고 하나님이 필요할 때마다 그를 사용하셨다는 것이지요. 한마디로 쓰기 편한 하나님의 일꾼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영화롭게 해주셨습니다. 참 귀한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이 쓰기 편한 인생. 목회하면서 종종 느끼는 것이지만 어떤 일이 생겨서 좀 맡아달라고 부탁을 드릴 때 전혀 주저함이 없이 말씀드릴 수 있는 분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이 언제라도 일을 맡기시면 나 같은 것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는구나 하고 쓰임받는 기쁨이 뭔지를 아는 쓰기 편한 그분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뭘 걸어도 마음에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뭘 맡겨놓아도 뭘 주셔도 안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엉뚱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 영광 가리는 것이 아니라 뭐든지 걸어두어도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든든하게 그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만 끝나진 않습니다. 하나님이 뭔가 거기다 한 말씀을 더하는데 약간 충격적입니다. 마지막 구절인 25절 말씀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셉나와 엘리아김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참 귀한 사람인 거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 셉나와 대조가 되고 있는 거예요. 단단한 곳에 박힌 못처럼 하나님이 요긴하게 사용하시고 많은 영광을 걸어둘 수 있는 인물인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잊지 마셔야 됩니다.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인생이지요.
인생입니다. 때가 되면 못이 삭아서 그 위에 걸린 모든 항아리가 다 떨어져서 깨지는 날이 반드시 올 수밖에 없는 인생인 거예요. 아무리 영역이 특출하다 할지라도 체력적으로 문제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걸어두어도 그 인생이 삭습니다. 우리가 셉나 같은 인물을 보면서 좌절하고 낙심하기 때문에 엘리아김 같은 인물을 기다리고 그러면 신뢰하고 지지하고 믿고 의지하고 좋아하지만 인생은 아무리 훌륭해 보여도 믿음의 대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히 여길 대상인 것은 틀림이 없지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구주 한 분 밖에 없는 것이지요. 설교자 한 사람으로서 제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한 번씩 이런 아쉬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도 탁월하고 실력도 탁월했던 남유다의 요시야 왕과 같은 위대한 인물이 왜 그렇게 빨리 죽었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남유다 역사에 요시야와 같은 인물이 조금만 더 길게 살았더라면 얼마나 나라가 견고해졌을까? 근데 하나님은 요시야와 같은 걸출한 인물을 참 빨리 데려가셨죠. 훌륭해 보이는 사람이 오래오래 살면 좋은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그 인생에 걸어두신 것들을 떨어지게 하는 한계들을 저마다 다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 잊으면 안 되는 것이지요. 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어할 때 끝없이 사람을 붙들고 살려고 하는 어리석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사람을 찾냐? 왜 그렇게 사람을 기다리냐? 왜 나를 온전히 찾고 나의 도움을 온전히 기다리지 못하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동안 온갖 것을 걸어둘 수 있었던 단단한 못이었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삭을 수밖에 없는 못 같은 인생을 왜 그렇게 찾고 기다리는지 반문하면서 유일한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마음과 눈을 맞추지 못하는 남유다 백성들을 지금 책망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지금 눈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도 또 다른 문제가 인해오지 않겠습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게 핵심이 절대로 아닙니다. 문제는 언제나 이 험악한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상수로 놓고 내 마음과 내 눈이 그분께 맞춰져 있느냐, 이게 핵심이지요. 그저 내 앞에 있는 문제 하나 해결되는 것들이 아니라 내 시선을 그분께 다 맞추려고 하는 것. 저기 풍랑을 바라보게 되었으면 이내 두려워서 물에 빠지게 되어지지만 주님께 눈을 딱 맞추고 있으면 그 풍랑도 넉넉하게 걸어가는 줄 알고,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하나님, 내 눈이 고정되게 해주십시오. 주님께만 고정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눈을 들어 나의 도움이 어디서부터 오는 줄 알고 그분께 맞추면서 오늘도 하루도 살겠습니다 하고 우리는 이 인생길 걸어가는 것이지요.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살고 부지런히 살면, 혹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만 나를 도와주면 평탄한 인생이 계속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셔야 인생이 정말 사는 것처럼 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과 저의 육신도 때가 되어지면 삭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걸어두어도 든든하게 버텼지만 때가 되었으면 그 삭은 그 못이 부러져서 무엇인가 다 떨어지는 것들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내 영은 삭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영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날마다 새롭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의 인자와 자비가 아침마다 새로운 줄 알고 하나님이 아침에도 내 심령 새롭게 해주셔서 비록 삭고 있는 못이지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견고하게 박혀있는 못도, 그래서 거기에 아무리 많은 것을 주렁주렁 달아놔도 때가 되면 다 삭아버리는 게 인생인 줄 알고, 여러분의 신앙생활과 여러분의 교회 생활을 하면서 담임 목사인 저에게도 너무나 많은 것들을 주렁주렁 달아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삭고 언제 달아놓은 것이 땅에 떨어질지 모릅니다. 다 같이 연약한 인생이고 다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인생일 뿐인 것이지요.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참 힘이요 참 의지가 되시는 하나님만 온전히 붙들고 그분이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우리 오늘 하루도 찬송하면서 삽시다. 오늘도 우리 감사하며 삽시다. 오늘도 너무나 내 앞에 있는 현실 앞에 짓눌려 살지 말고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오늘도 여호와 이레로 좋은 것 다 예비해 놓으셨다 딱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 삶의 자리에 가서 뭘 예비해 놓으셨는지 그것을 잘 찾아서 오늘 저녁에 다 들고 집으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믿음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 계속해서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아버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단단한 못처럼 벽에 박혀서 모든 것을 다 걸어둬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했지만 이제는 점점 육신도 삭아지고 그 가운데 속에 내 마음도 내 정신도 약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내 영혼은 오늘도 새롭게 주님 의지하면서 비록 많은 것들이 연약해졌지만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 줄 믿고 힘있게 하루를 출발하는 모든 기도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환경에 붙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구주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